생로병사 이전의 세계, 전생.
봤을 때 전생이 딱 보여요. 전생 빚을 갚으라고 그러는 거야. 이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하고 인연이 있어요.
전생의 비밀을 밝히는 안양 석천도사. 글로벌 한류 스타 엑신. K-팝 열풍을 이어가는 실력파 걸그룹. 그녀들의 전생은 무엇이었을까? 믿을 수도 믿지 않을 수도 없는 미스터리한 세계 속으로.
아이돌들을 아직 직접 대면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엄청 기대되고.
안녕하세요. 처음 봐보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지금 설렙니다.
엄청 기대하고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기대돼요.
전생에 본인은 뭐였을 것 같아요?
어려운데 사람이면 좋겠어요. 좀 잘 사는 사람?
네, 저는 아주 그냥 사랑 많은 집의 강아지.
뭐였을지 잘 모르겠지만 왕이었으면 좋겠어요. 약간 그 왕의 권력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생을 잘 보신다고 그 소문을 듣고 또 저희가 왔는데
과연 이샤의 전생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전생이 뭐였는지를 알면은 현생이 살기가 아주 편해져요. 전생에 나라를 통솔하는 그런 장군이었단 말이에요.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봐요.
헉! 세상에!
무섭지 않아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가수로서 스타가 될 자질이 있다 그렇게 봐요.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만약에 왔는데 막 아이돌 안 맞으니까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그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니지의 전생은 과연?
제복을 가지고 태어났네. 살면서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내 수중에 돈은 떨어지지 않아요. 돈 때문에 남한테 돈 빌리러 다니고 뭐 그런 일은 없어요. 전생에 꾀꼬리 같은 새였어요. 톱이 될 정도로 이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있어요. 막 올라가는 거. 선택을 참 잘한 것 같아. 지금도 잘 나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더 유명한 톱스타가 되고 더 잘 나갈 거라고 봐요.
와,
오, 너무 좋은 말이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새라고 해서 처음에 당황했지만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아, 제가 왜 지금 이 엑신에서 메인 보컬을 맡게 되었는지 전생에 꾀꼬리였기 때문이구나를 깨달아서 이 목소리에 감사하면서 짱이다! <laughs>
노바의 전생은?
전생뿐이 아니고 전생도 봐주겠지만 현생에서도 머리가 엄청 좋고 똑똑해요. 공부도 잘하고.
맞아요. <laughs> 제가 사실 공부도 진짜 잘하고 있었어요. 러시아에서 제일 큰 올림피아드 있거든요. 이게 퍼센테이지 있어요. 저기 들어왔고 그것 때문에 모든 대학교 exam 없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공부를 너무 잘해서?
네, 진짜 네, 잘했어요. <laughs>
한번 보자. 전생이 러시아 사람이었을까? 한국 사람이었을까?
그렇죠. 저도 공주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였어요.
오.
전생에 사람 목숨을 엄청 많이 살렸어요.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의 노래를 듣고 치유가 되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재밌습니다.
네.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의사도 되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전생에 이렇게 의사였으니까 너무 너무 좋았어요. 저희 노래 듣고 치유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번엔 한나 차례.
공주였어요.
공주!
지략이 아주 뛰어난 공주야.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다독거리고 안고 이렇게 따뜻하게 해준 그런 따뜻한 마음씨가 있어요.
혹시 그 공주는 되게 예뻤나요?
너무 예뻤지. 지금도 예쁜데 지금보다도 더 예쁜 공주였어.
와!
조금 놀랐어요. 전생에 공주였으니까 지금도 예쁜 공주 <laughs> 남겠습니다.
아리아의 전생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뻐라.
감사합니다.
어릴 때부터 엄마 사랑을 참 많이 받고 큰 것 같아. 앞 전생에 그때 내가 보니까 엄마하고 아리하고는 그때도 모녀지간이었다. 또 한 세기를 거쳐서 다시 또 엄마와 딸로 또 태어난 거야.
오, 와.
전생에 꽃이었다. 그래서 현생에서도 아주 사랑받는 엄마의 딸로 태어난 거야.
그 엄마 말씀 해줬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뭔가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졌어요. <laughs> 그리고 꽃도 되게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그것도 되게 너무 저랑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았어요.
나랑 상담하고 다들 원하는 답을 듣고 마음이 편안하고 좋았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어요. 나의 전생을 알면은 현생에서 내가 살아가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열심히 착하게 복을 많이 짓고 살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